안녕하세요. 쪽집게최보살입니다. 어, 인간관계, 사회관계, 가족관계, 친구관계, 연인관계 모든 관계에서 서로 어, 상생을 하면 좋고 어, 서로 도와주며 살면 좋지만 같이 더불어 살자 이런 의도를 가지고 살면 좋지만 서로 안 좋은 띠가 만나면 서로 물고 뜯고 피 흘리면서 왼수가 된다. 이 주제를 가지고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어, 그 띠를 호명해 드리기 위해서 그런 띠를 만나지 마라. 죽어도 만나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쥐하고 미는 아, 서로 왼수가 된다. 그래서 쥐하고 미는 양입니다. 그래서 쥐하고 양은 서로 치고받고 하다 못해 머리가 어, 하나도 없이 싹 빠져버릴 정도로 왼수가 된다. 그렇게 치받고 받고 싸우고 아주 왼수가 되는 띠를 말씀을 드렸고요. 또 그 다음에 어, 소하고 말, 소하고 말은 서로 머리를 들이밀으면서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하면서 머리로 박아. 그러면서 뿔이 어, 빠져나가야, 소 뿔이 빠져나가야 이 게임이 싸움이 끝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소하고 말은 서로 왼수가 된다 또 말씀드리고요. 또 한 띠는 범하고 닭. 범은 어, 씩씩한데 닭이 푸득푸득 하면서 자꾸 범을 건드려. 그래서 범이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하는데 이 닭이 뭔 지랄이여 뭔 지랄이여 야야야 하면서 자꾸 건든다 이 말이지. 그러면 날면 차라리 좋은데 날지도 못하면서 퍼덕퍼덕 잘난 체를 한다 이거야. 그래서 범은 닭에 퍼덕거리는 게 싫은 거예요. 정신 사납다고. 그러다 보면 서로 왼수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한 띠는 토끼하고 원숭이입니다. 토끼하고 원숭이는 서로 같이 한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너도 뛰고 나도 뛰기 때문에 서로 경쟁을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만나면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하다 보면 서로 극하게 되고 토끼와 원숭이가 만나서 사업을 하면 백발백중 백일을 못 넘는다. 저는 그렇게 단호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업 관계든 가족 관계든 서로가 상생을 하는 때를 만나야 나를 위해주고 나에게 부드러운 말을 해주는데 이렇게 극한 게 만나면 서로가 아주 피를 철철 흘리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한 띠는 뱀과 돼지 옳습니다. 이 뱀과 돼지는 서로 어, 극하게 돼서 어, 서로 잘났다고 하고 네가 못났다 내가 잘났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서로 예를 들어서 뱀과 뱀 부모와 돼지 음, 자손이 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 뱀 부모가 잘 해주다가 이 돼지 자손에게 자꾸 말로 말로 아주 가슴을 후려치는 소리를 해요. 그러면은 참다 참다 못 참아서 이 돼지가 집을 뛰쳐나가게 되고 서로 왼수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쥐하고 양은 왼수요. 어, 소하고 말은 또한 왼수요. 또 범하고 어, 닭은 왼수요. 어, 토끼하고 원숭이도 왼수요. 뱀하고 돼지도 왼수니 여자 남자 관계에서 서로 왼수를 안 만나야 서로 상생이 되고 서로 보듬어주고 사랑 타령을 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 이렇게 팁을 드리니까 연인을 만날 때 직원을 어, 부릴 때 기왕이면 극한 띠보다는 상생해주는 띠가 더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죽어도 만나지 말아야 할 띠를 오늘 가르쳐 드렸으니까요. 꼭 노트에다 적어 놓으시고 음, 어, 직원을 많이 쓰시는 사업장에서 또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고, 또 가족 간에도 서로 극하지 않도록 서로 이런 띠가 있다면 말 한마디라도 한 번 더 생각해서 말씀을 하셔야지, 나는 별 뜻으로 얘기 안 했는데 내가 뱀띠인데 돼지띠 자손한테 말 한마디 잘못 던지면 집이 파장이 엄청 크게 온다는 거 명심하시라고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이렇게 찝어드렸으니까 가족 간에 서로 도와주고 좋은 일만 가득한 한 해가 되시고요. 서로 사랑하면서 살고 서로 보듬어 주기 살아도 백 년을 못 산다 합니다. 그러하니 어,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사랑으로 뭐든지 다 감싸는 그런 해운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